나이키와
스톡엑스. 다 이것도 미국 사건인데, 나이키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제기된 소송인데, 스톡엑스 엘엘씨라는 회사가 있어요. 근데 스톡엑스 거기는 약간 전자상거래 업체예요. 우리나라에서도 명품 같은 거, 명품을 이제 병행 수입이라고 해가지고 직영점에서 사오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뭐 제삼의 경로로도 이제 위조품이 아닌 이상은 사올 수가 있잖아요. 네, 우리나라에도 있잖아요.
우리나라에도 그런 업체가 있잖아요.
그건 정품을 판매하는 거지만 이제 뭐 나이키사의 대, 뭐 직영점은 아니잖아요. 그런 비슷한 온라인 플랫폼을 하는 데가 스톡엑스라는 회사인 걸로 소장에는 그렇게 나와요. 여기는 주로 스니커즈 reseller를 하는 회사예요. 우리나라에도 그런 회사들이 좀 있거든요. reseller 플랫폼인데 이거 왜 소송을 제기를 했냐? 여기서 뭘 하게 됐냐면 스니커즈의 형상을 본딴 NFT를 이제 올려서 NFT와 운동화를 함께 팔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 엔에프티에는 뭐 나이키 로고가 찍혀 있는 경우도 있고 나이키 신발의 모양이 그대로 찍혀 있죠. 그거 이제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고, 사실 나이키사는 아주 최근에 나이키의 그 swoosh라는 그 로고하고 나이키 뭐 운동화 디자인이나 나이키란 상표 자체를 가상세계에서도 사용하고 가상세계 소매점에서도 영업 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상표 등록 신청을 해둔 상태예요. 그리고 또 비슷한 이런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최근에 또 이제 회사도 하나 인수를 했어요. 알티에프케이티라는 회사를 인수를 했고, 자기들도 이 가상의 세계, 메타버스 세계에서 이제 나이키를 가지고 뭔가 해보려고 이제 계속 준비하던 상황인데, 이제 스톡엑스에서 자기네 신발 모양과 뭐 사진을 가지고 이제 어떤 NFT를 발행하면서 그 NFT와 신발을 이제 정품 신발이죠, 판매를 하게 되니까 뭐 이거를 저작 상표권 침해 소송으로 이제 제기를 했어요. 아까 에르메스 소송하고 비슷한 청구 원인을 가지고 우리가 너네에게 우리 상표를 사용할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한 것처럼 소비자들에게 오인을 시킬 수 있고 우리의 상표 자체에 대한 권리를 침해하는 행위를 하는 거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 및 이제 판매 중지 금지, 판매 금지 가처분을 신청을 한 거죠. 약간 좀 다른 구조이긴 해요. 근데 스톡엑스 쪽에서는 이게 이제 사실 나이키의 공식 대리점은 아니지만 자기들은 NFT를 판매하는 게 목적이 아니다. NFT가 목적이 아니라 자기들은 실물 스니커즈를 판매하는 거다. 그리고 그 실물, 실물 스니커즈를 산 사람들에게 실물 그림과 같이 생긴 이제 예쁜 NFT를 어떻게 생각하면 마, 마케팅 용도로 이제 영수증으로 영수증으로 주는 거다. 너가 이, 이 스니커즈를 소유하고 있다는 거에 대한 내가 어, 증명표로 줄게, 이런 취지로 이걸 주는 거지 내가 너네 상표를 침해하려고 그런 게 아니야. 약간 이렇게 방어를 한 거죠. 이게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게, 여기서 이제 런칭한 볼트라는 이제 비즈니스는 볼트라는 이름으로 나왔는데, 볼트가 번역하면 금고인가 봐요.
나사 그거 아니에요?
잘 모르겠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브이에이유엘티인데 이제 아마 금고인가 봐요. 그래서
그 약간 폴아웃 보면은 예, 그, 그, 그 약간
아, 저도 폴아웃 생각했는데.
그게 뭐예요? 금고예요?
예, 약간 금고처럼 인간을 저장하는 금고처럼.
어, 무섭네. 여기 상품, 이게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되게 비싼 스니커즈를 이제 어떤 사람은 스니커즈를 소유는 하고 싶지만 이제 자기 보관하기 어렵고 또 모양이 틀어질 수도 있고 하니까 자기들이 대신 보관해 준다는 거예요. 이 뭐 이름도 스톡이니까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이거 reseller 플랫폼이니까 또 이제 중고매매 형태로 제삼자한테 팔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뭐 스니커즈가 되게 사실 가격이 높아지잖아요. 막 희귀, 희귀템은 되게 높아지니까 뭐 제삼자한테 팔고 싶을 수도 있을 텐데, 그걸 제삼자한테 팔 때는 그냥 양도를 해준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네가 가지고 있던 엔에프티는 소멸되고 제삼자한테 새로운 NFT 발행해주는 거죠. 새로운 영수증 형태로. 그럼 우리가 그런 서비스를 하는 거지 이거는 너네 상표권을 침해하기 위한 게 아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한 거죠. 이제 나이키 쪽에서는 약간 이제 이 메타버킨스 사건보다 자기들이 조금은 불리한 측면이 있는 거예요, 실제로. 왜냐하면 상표라는 게 상표를 이제 실물을 구매한 자는 내가 이런 거겠죠? 내 나이키 티를 딱 입고 내가 사진을 찍어요. 그렇다고 해서 나이키 로고가 나온다고 해서 나이키의 상표권을 침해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게 상표권의 이용 범위 내에 있기 때문에 내가 상품을 이제 산 경우에는 그 구매한 한도 내에서는 상표권자의 상표권의 행사가 불가능한 거예요. 근데 이 볼트라는 회사는 나이키 실물을 샀잖아요. 실물을 샀고 그래서 실물 사진을 찍어 올린 거니까 이거는 상표권의 공정한 이용 범위 내에 있는 거다라고 이 사람들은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이키 쪽에서는 아 그러면 이제 주장을 하나 더 하는 거죠. 이게 마치 우리가 너한테 나이키 상표에 대한 사용권을 준 것처럼, 그리고 너네가 마치 우리 직영 대리점인 것처럼 어떤 과장된 광고 행위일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살리세요. <laughs> 이거 살려야 돼.
편집적으로.
<laughs> 너무 창피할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살려야 돼.
<laughs> 소비자 입장에서 오해할 가능성이 있고 이거는 허위 과장 광고에 해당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것인지 모르겠지만 최근에 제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아 자기는 나이키랑 아무 관계 없다 막 이런 문구가 써 있어요. 근데 이제 소장엔 그런 공격 포인트가 있었고 청구 원인이라고 하는데 공격하는 내용이 있었고 향후에 이제 소송이 어떻게 될지 진행을 하는 걸 봐야 되겠죠. 지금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소가 제기됐기 때문에 완전 새로운 거죠.
완전 최, 최, 예.
제가 최근에 본 걸로는 이제 법원에서 아, 너네 좀 이제 합의를 한번 해봐라 이러고 이제 그 일 차적으로 명령이 내려온 것 같았어요.
네.
제가 뭐 합의가 잘 안 될 수도 있고 합의가 되면 그걸로 끝인 거고 합의가 안 되면 이제 결과까지 나오겠죠.
네. 저는 좀 염려되는 게 뭐냐면은 뭐 되게 순수한 의도라면은 거기에서 이제 어 그래?
네.
어 좋은 취지구나 이렇게 넘어가면 괜찮은데 건덕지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그 엔에프티라는 게 사실 이제 토큰이라는 개념이 많이 발생되면은 이걸 통해서 뭐 어떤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라는 게 무시를 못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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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를, 예를 들면은 제가 뭐 파, 팔아가지고 그냥 이미지 짠 해가지고 너 이거 샀어 하면서 하면 끝나면 좋은데 이걸 엔에프티라는 거를 적용을 하다 보니 아 얘네 약간 좀 약간 좀 껄쩍지근한데 이거 좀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니었을까.
이게 너무 나이키 입장에서는 진짜 그런 생각이었을 거고, 아, 여기에 스톡엑스 역시도 뭐 순수하게 자기들이 이걸 뭐 영수증으로 사용하겠다, 어차피 상업적으로 자기네 상품, 상품을 잘 홍보하려는 목적으로 엔에프티를 만든 건 틀림없지만 그게 상표권을 침해하냐 아니냐의 문제는 좀 다른 얘기니까, 음, 자기들이 영리 목적이 있었다고 해도 상표권의 범위 내에서 행사한 거면 상표권 침해는 해당하지 않거든요. 이제 그런 다툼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상표권을 원래 스톡엑스가 물건을 삼으로써 취득하게 된 어떤 상표권의 이용 범위를 벗어나냐 아니냐, 요게 사실 쟁점인 거고, 근데 이제 나이키 입장에서 너무나 이거를 막고 싶죠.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이키 상표를 가상세계에서 사용하려고 계속 상표권 등록도 하고 있고, 또 알티에프케이티라는 회사도 인수했다고 했잖아요. 얘네가 사실은 이런 NFT 발행하고 막 이런 회사거든요. 나이키 운동화를 엔에프티를 만들어서 팔려고 하는 생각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이런 게 돌아다니면 혼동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빨리 이거를 어떻게든 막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런 측면이 있고, 요거랑 완전 동일한 건 아닌데 이제 앞으로 이제 또 메타버스 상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것들을 최근 판례 중에 이제 비슷한 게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이제